안녕하십니까. 음, 오늘은 비틀기 두 동작을 배우실 텐데, 아, 비틀기 두 동작은 음, 가벼운 자세부터 먼저 들어가게 됩니다. 아, 역시 어, 참선요가 첫머리에 누워서 하는 비틀기가 있었지만은 음, 앉아서 그리고 골반에 좀 더 강한 자극이 예, 가는 동작으로 어, 그렇게 구성이 돼 있는데, 아, 역시 음, 첫 동작이 가장 가볍게 여겨지는 동작입니다. 그러나 가볍게 여겨지는 동작이지만은 음, 음, 평생 그리고 늘 하지 않던, 쓰지 않던 그런 근육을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조금 어렵게 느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차분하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첫 동작은 비틀기 첫 자세는 오른발이 엉덩이 바깥으로 갔습니다. 왼발을 반대편 넓적다리 위에 올리는데 이 발끝이 넓적다리 바깥으로 나가면 안 잡힙니다. 많은 분들이 이 발을 잡기 위해서 어, 그, 어, 원만하게 쉽게 잡히지 않는다고 발을 몸 바깥으로 쭉 내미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그러시지 마시고 어, 무릎 어, 넓적다리 바깥으로 발끝이 빠져나오지 않도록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어, 왼손을 돌려서 발끝을 잡고 나머지 에, 오른손으로 무릎 바깥을 잡아서 몸을 잡아당기듯이 해서 고개를 돌리고 시선을 확실하게 돌려줍니다. 자, 이렇게 하고 아랫배로 호흡을 한다면은 음, 빨래를 좀 더 강하게 짜서 어, 꾸정물을 빼내듯이 오장육부를 강하게 자극을 해서 몸속에 있는 노폐물을 어, 몰아내는 것이 되겠죠. 자, 반대편입니다. 자, 이번에는 왼 발을 엉덩이 바깥으로 보내고 오른발이 넓적다리 위로 올라왔습니다. 자, 오른손을 등 뒤로 보내서 발끝을 잡고, 자, 어, 왼손으로 무릎 바깥을 잡아서, 자, 몸을 뱅그르 돌립니다. 그리고 가볍게 호흡을 하시면 됩니다.
어, 이때에 에, 지금 많은 분들이 호흡에 대해서 잘못된 정보를 갖고 계셔서 호흡은 무조건 천천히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까지 일부러 호흡을 천천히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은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도 있으니까 그냥 가볍게 평상시 호흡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올라갔던 다리를 쭉 뻗고, 자, 왼발을 넘겨서, 자, 오른쪽 겨드랑이를 음, 바닥에 넣으면 됩니다. 그런데 이때에 에, 어, 이 발을 넘기는 방법이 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좀 쉬울 겁니다. 자, 요 발이 잘 안 잡히시는 분들은 겨드랑이에 먼저 끼고 발을 잡고서 이 상태에서 그대로 넘겨준다면은 좀 더 쉽게 할 수 있다. 아니면은 발에다가 끈을 걸고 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참선 요가는 이렇게 큰 틀에서 요 모양을 흉내내는 것이 목적이니까 어떤 방법을 강구하시든지 이렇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반대편입니다. 자, 다리 반대편으로 다시 모양새를 갖추고, 자, 음, 손, 손은 어, 뺨을 재듯이 쭉 펴서 어, 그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 그 사이의 근육을 잔뜩 늘려주면은 아주 좋습니다. 아, 참선 요가를 하실 때에 동작 동작에서 어, 다음 동작으로 넘어갈 때 동작을 확 풀어 어, 버리면은 그 다음 동작이 연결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오늘 배우실 동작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바로 앉으십시오. 앞을 보시고. 참선 요가를 음, 구성을 할 때에 다섯 가지 원칙을 갖고 어, 참선 요가를 만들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어, 첫째는 바람직한 호흡을 유도할 수 있는 어, 운동이어야 된다. 두 번째로는 음, 원활한 피돌이를 위해서, 혈액순환을 위해서 어, 할 수 있는 음, 동작이어야 된다. 아, 세 번째는 오늘 누누이 강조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아, 오장육부를 자극을 해서 오장육부의 곳곳에 정, 어, 정체되어 있는 노폐물 그리고 유해독소를 음, 제때에 배출시킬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진 운동이어야 된다. 아, 네 번째는 전번에도 말씀드렸듯이 관절과 아, 근육이 뭉쳤거나 아, 경직되어 있는 부분을 풀어서 어, 혈액순환은 물론이고 어, 여러 가지 음, 몸에 필요한 요소들이 원활하게 소통될 수 있는 그런 상태를 만들어주게끔 할 수 있는 운동이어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신체의 균형이 음, 내가 모르는 사이에 그리고 세월이 흐르면서 어, 깨짐으로써 일그러짐으로써 발생하는 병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십요, 사십 살에는 허리가 슬슬 아프기 시작하고 오십 견 오십에는 음, 어깨가 아, 무너질 듯이 아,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육십은 쓰리다. 아, 육십에는 아, 무릎이 고장이 나서 아, 아, 관절염 등으로 인해서 제대로 걷지 못하는 일이 에, 벌어지기 시작한다. 이것은 옛날부터 어, 내려오던 얘기였습니다. 아, 그런데 지금은 많은 분들이 정, 어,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세상이 돼서 이런 일이 어떻게 벌어져 있는가에 대해서 어, 대충은 상식적으로 알고 계십니다. 어, 그런 것에 충실히 에, 반영돼서 만들어지는 것이 참선요가 동작인데, 아, 지금 가령 오른손잡이라든가 그리고 왼손잡이 같은 경우에 한쪽만 쓰다 보니까 신체가 전체적으로 어, 비틀어지는 경향이 많습니다. 참선요가를 꾸준히 하면은 이것이 아니더라도 이보다 더 훌륭한 방법이 있을 때에 그것을 열심히 하면은 그러면 그런 일이 없겠느냐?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것이 부처님 말씀이었습니다. 아, 그렇지만은 여러분들이 아, 이런 일을 어, 꾸준히 내 건강을 위해서 어, 그런 어, 원리를 이해하시고 어, 음, 내 건강에 배려를 하게 되면은 분명히 여러 가지 질환이 호전되거나 그리고 건강한 모습으로 오랫도록 생활하실 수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이 점 꼭 이해하시고 참선 요가의 모든 동작을 전혀 건너뛰는 일이 없이 차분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강조해서 말씀드렸던 좌우의 균형이라든가 전후의 그리고 상하 변형을 통한 그 균형을 여러분들 각별히 염두에 두시고 참선 요가를 익히시기 바랍니다.
자, 참선요가 비틀기 첫 동작입니다. 첫 동작은 오른발이 엉덩이 바깥으로 나간다고 했습니다. 왼발이 넓적다리 위에 올라섰는데, 아, 이때 발끝이 점점 바깥으로 나가면은 아무리 애를 써도 몸을 돌려도 음, 발끝이 잡히지 않는다. 발 뒤꿈치는 배꼽 중앙을 향해서 올수록 음, 발끝은 잘 잡힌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됩니다. 처음서부터 이런 동작이 무난하게 나오는 분도 있지만은 어, 개중에는 음, 따라하시기가 꽤 어려운 분도 있을 겁니다. 어, 그렇다고 안 하면은 안 되겠죠. 안 하면은 전혀 발전이 없습니다. 아, 이렇게 하시다가 보면은 삼 일이 가고 일주일이 가고 그러다 보면은 어느 날 문득 어, 나도 모르게 이렇게 잘 됩니다. 자, 반대편 포즈입니다. 뻗었던 다리를 엉덩이에 다시 붙이고 그리고 나머지 발이 올라갔습니다. 자, 아, 발끝을 음, 어, 손을 등 뒤로, 허리 뒤로 감아서 어, 잡고 그리고 어, 나머지 왼손으로 무릎을 잡아서 좀 당기면서 당길 때마다 호흡을 내쉬면은 좀 더 포즈가 예쁘게 에, 에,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들, 어, 음, 이렇기 때문에 참선 요가를 하신, 하시는 분들은 어, 이 동작을 하실 때 잡념을 어, 갖지 마시고 어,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어, 동작을 예쁘게 할 수 있을까, 확실하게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시면 된다고 어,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아, 이런 경험들이 에, 이렇게 좋은 방법을 남에게 날, 어, 나눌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다리를 올라갔던 다리를 쭉 뻗습니다. 아, 그 다음에 넘어갔던 다리를 그대로 넘겨서 어, 자, 음, 오른쪽 무릎을, 어, 겨드랑이를 무릎에다 탁 끼고 발을 넘겨 잡습니다. 자, 이때에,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겨드랑이에 무릎을 끼고 발을 세워서 잡고 그리고 살며시 들어서 넘기면은, 아, 아무리 뻣뻣한 분도 따라 하실 수 있다. 아, 그리, 어, 그래도 안 되는 분들은 발에다가 끈을 하나 만들어서 끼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랫배로 차분하게 호흡을 한다라는 거 꼭 어, 기억하시고, 어, 자, 반대편 동작입니다. 자, 이때도 어, 뻗었던 다리 쭉 어, 그 오므려서 어, 그 반대 포즈를 만드는데, 그리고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아랫배로 호흡을 해서 좀 더 강한 자극을 어, 그 어, 오장육부가 받도록 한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앉으십시오. 오늘 배우신 동작은 비틀기 두 동작인데, 지금 많은 분들이 어, 척추질환에 어, 시달리시는 것으로서 그 통계적으로 나와 있는 것을 저도 어, 가끔씩 보게 됩니다. 이 참선 요가를 불과 며칠 하셨던 분들이 꽤 오래 앓았던 척추 질환에서 빠져나오시는 것을 보고 저도 어, 생각 없이 요가를 해왔을 때는 어, 좀 의아한 음, 느낌도 들었지만은 음, 여러분들 앞에 어, 요가를 공개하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런 비틀기 동작이 어, 척추의 회전근 좌우로 움직여주는 어, 근육을 강화시키면서, 그리고 또 앞뒤로 움직여주는 어, 그런 강, 어, 근육을 강화시키면서 어, 많은 도움을 실질적으로 어, 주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어, 저 역시 느끼게 됐고, 또 저와 말씀을 어, 나누었던 여러 학자분들도 어, 공감하시는 그런 생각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점 꼭 유념하시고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